안녕하세요. 오늘은 혈당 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이 꼭 아셔야 할 식초와 혈당의 관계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세계 여러 연구에서 식초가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당뇨 전단계 환자가 식사와 함께 식초를 섭취했을 때 혈당 상승폭이 20% 이상 줄었다는 결과가 있었어요. 그 이유는 식초의 주성분인 아세트산이 소장에서 당 흡수를 늦춰주고 근육이 포도당을 더 잘 활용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마셔야 효과가 클까요? 잘못된 타이밍은 빈속에 원액, 잠자기 직전, 위를 자극하고 역류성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권장 타이밍은 식사 중간에 반찬과 함께 식후 30분 이내 물에 희석해 섭취, 잠자기 전 1시간 적정량만. 이렇게 마신 분들은 아침 공복 혈당이 점차 안정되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50대 여성 어씨는 아침마다 혈당이 140 이상 나오던 분이었는데 저녁 식사 후 물 한 컵에 식초 1스푼을 꾸준히 섭취한 결과 한 달 만에 아침 혈당이 115로 떨어졌습니다. 또 직장인 B씨는 점심 후 식곤증이 심했는데 샐러드에 식초 드레싱을 곁들이자 졸음이 줄었다고 해요. 공통점은 꾸준함과 적정량, 그리고 타이밍을 지켰다는 겁니다. 올바른 섭취법과 주의사항은 천연 발효 식초를 선택하세요. 합성 식초는 효과가 없습니다. 물 한 컵에 식초 1, 2스푼 하루 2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치아 보호를 위해 빨대 사용 이후 가볍게 물로 헹구세요. 혈당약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빈속 원액 섭취는 피하세요. 실제로 위험이 악화된 사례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생활 속 활용법. 여름 오이, 토마토 샐러드에 식초 드레싱. 겨울 따뜻한 식초물, 김치나 절임으로 섭취. 봄 나물 무침에 활용. 식단 공식 밥 반찬 식초 혈당 안정. 이처럼 식초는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혈당 관리의 보조제로 활용할 수 있는 생활 지혜입니다. 오늘은 혈당과 식초의 관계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꾸준함과 올바른 방법, 이것이 핵심입니다.